아모레퍼시픽에서도 사랑받는 우리 스킨유.
네. 와, 스킨유를 티몬에서?
프리미엄 bath 브랜드죠.
네.
스킨유의 샤워젤, 그리고 뭐 버블, 쫀한 제형의 거품이기 때문에 내 몸에 있는 노폐물 안 떨어져요.
네. 네. 그쵸? 대박. 이 정도로 쫀쫀해요.
안 떨어져요.
야, 그러니까 이런 걸로 내 몸을 씻는 거니까.
요거 에이치 투 샤워젤 물만 묻혔거든요.
야, 네. 네, 네.
잠시만요. 거품 한번 보여주세요.
아니, 이거 어떻게, 이거 하얗고 저, 저의 손 안 보이, <laughs> 손바닥 지금 안 보이지 않아요?
아, 이거 샤워볼 안 썼잖아요.
아니, 손바닥이 안 보여.
오, 보이세요?
벌써 거품 살아나는 거 봐.
거품 올라오는 거 보이세요?
우와.
이런 애도 다 씻어내는 거죠.
맞아. 네.
자, 그리고 나서 헹궈줍니다, 여러분.
네.
아, 시원해!
아, 오늘 비 맞아서 발도 너무 더러워졌는데 기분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.
아, 시원해! 아, 시원해! 아니, 아닙니다.
아, 크림 바르는 거 아니시죠?
지금 이게 정말 냉장고 안에 들어온 거, 여기에만 에어컨 틀었나 봐요.
<laughs> 어머, 어머, 어머.
여기만 선풍기 바람 오나 봐요.
우와.
너무 시원해요. 이 시원한 기운이요, 쭉 이어집니다.
이야.